I.M은 형원이의 눈을 못 쳐다본다.
이게 뭔 소리야?
그래?
I.M 씨가 유독 형원 씨의 눈을 못 본다는 제보가 들어왔는데 증거 자료 한번 보시죠.
아, 왜 내가 웃기냐.
재밌다. 드라마를 만들어가지고.
이게 긴장감이.
그쵸.
일단 연습 너무 많이
그러네.
눈을 잘 못 마주치네.
아, 어색해.
나 모르겠는데? 나 모르겠는데.
아, 어색해.
눈 돌아가잖아, 이렇게.
사실 저거는 대화에 집중을 못 하고 있다는 거거든. 눈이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거.
왔다리 갔다리. 자, 그러면 얘기 나온 김에 형원이가
아니요. 아니, 주헌.
아, 나랑? 아니.
저희가 왜 이렇게 둘이 하냐면 작업실에 이제 둘이 이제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저희가 한동안 스케줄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없을 때 거의 둘이 단절하고 살았어요.
인정하시죠?
왕래가 없었어요.
단절까지는 아니야.
아, 그럼 하나 제보해도 됩니까?
네.
네. 주헌 군이 저한테 이제 영상통화 제일 자주 하니까.
저희한테 자주
자주 하죠.
아니, 창균이는 나를 싫어하나 봐. 싫어하는 것 같아 이러더니 아, 그냥 뭐 만나서 그냥 랩할 때만 만나가지고 랩하고 그냥 끝나는 거지.
아니, 이게 형원 형이 뭐 앞에 어느 정도 주어를 좀 얘기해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래서 말이 무섭습니다.
당황했어요? 당황했어요?
아니에요. 이게 뭐 어느 정도의 사실 솔직히 좀 상황이 있었는데 그 전에 창균이랑 통화를 하고 내가 형하고 통화를 했었잖아.
그게 얼마 만에 통화였죠?
글쎄요. 네.
오래되긴 했죠?
글쎄요.
예. 둘이 손 잡고?
네, 아 그럼요.
손 잡고?
얼마 전에 우리 같이 밥도 먹었는데.
오, 그래?
그래. 창균이가 밥 먹자 그래가지고 저 강남 가가지고 쌀국수 먹었지.
너네 우리 이런 얘기 할까봐 미리 먹고 왔지?
드라마가 있어야 되잖아.
아, 오케이, 알겠어.
드라마 있어야지.
자, 15초, 아, 여기 15초만 갈게요.
네.
시작.
자, 마음으로 대화하세요. 좀 그랬구나.
대화하세요, 대화.
아우, 그런 거 애교하면 안 돼요.
창균아.
그냥 직설적으로 바라봐 주세요. 예.
창균아, 형 전화 좀 잘 받고 우리 같이 왕래 좀 많이 하자.
오케이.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했냐면 창균이랑 눈 마주쳤는데 날 알아봐라 이게 나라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날 알아봐라 이게 나라.
저 말이 뭐냐면 왕래가 랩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아, 아닙니다.
네.
아니, 다 오해입니다.
예, 오해입니다.
다음은요, 93즈 민혁, 기현, 형원 애정순위 논란입니다. 영상 보시죠.
나한테 전화 받을 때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야, 창균아, 한강에 바람 좀 쐬러 갈까? 아니.
나한테도 그렇게 하는데.
나한테 그렇게 안 하는데.
야, 한강 갈래? 아니, 안 갈게.
나는 한강 갈래?
여기보다 조금 더 밝고 나보다 그다음 조금 더 밝네.
여기보다 좀 생각이 있어, 이쪽보다. 얘는 바로 즉각 대답.
나는 물어봐. 언제 이렇게.
너가 좋아하는 1, 2, 3.
아니야, 1, 2, 3이야.
1?
어, 여기 1이야.
아니야, 순서 없어.
일단 아니래. 애정도 순위 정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2등은 했으면 좋겠어요. 저 1등은 안 바라고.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아, 그럼 왜 앞에 말을 붙이지 말고.
하지 말고.
앞에 말을 붙이지 말고.
그냥 평소에 그 행태를 바라봤을 때.
냉정하게.
나 요즘에, 그러니까 너의 뭐 여태꺼의 그냥 모든 거 말고 요즘에.
여태껏 말하지 말라니까.
아니, 어렵잖아. 말 많으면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공동 1등하고 3등이 있습니다.
아, 공동 1등.
공동 1등하고 3등.
3등 있대. 공동 1등하고.
어차피 공동 1등이 되면 나머지가 3등이니까.
그치, 그치.
공동 1등은 공동 1등은
어?
민혁, 형원, 민혁, 형원.
어? 바로 글로 나가면 돼.
글로 나가면 되나?
글로 가면 돼.
아이고.
멀리 안 나갈게.
벽이야. 갈 데가 없네?
벽이야. 아. 야.
안녕, 좋은 아침이야.
아니, 잠깐만. 창균이 얘기를 들어봐야지.
아, 그치. 이유를 한번.
그렇지. 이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형원이 형이 요새 들어서 연락을 좀 자주 해요.
잠시, 제가 3등인 이유는 뭐예요?
잠깐만요. 그리고 민혁이 형은 잠깐만요. 그리고 민혁이 형은 제가 두피가 안 좋다는 걸 알고 제품을 제 것까지 시켰어요.
내가 화장실에 두피 이거 요거 사놨잖아, 토너.
그 나 두피 아픈 거 듣고 산 거 아니잖아.
그거 훨씬 전에 사긴 했지만. <laughs> 훨씬 전에 사긴 했지만.
기현이 형이 3등인 것도 야, 뭐 싫어해서 3등인 게 아니라.
아예 좋아야죠. 좋아죠.
3명 중에서 3등이면 그래도
3명 중에 3등이면 꼴등이죠.
3명 중에 3등이면 꼴등이네.
진짜로 근데 멤버들을 사랑합니다. 제가 진짜로.
저는 안 사랑해요. 네.
아니 기현이 형.
아니, 사랑한대, 사랑한대, 세 번째로 사랑한대.
아, 제가 안 사랑해요.
기현이 형이 안 사랑한다.
제가 안 사랑해요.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그 제가 3등이란 거예요, 그냥. 예.
그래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예.
그렇습니다.
열심히 잘 살았네요.
네. 열심히 산 보람이 있네.
기현 3등!
자, 마지막입니다. I.M 셀카 스타일 변화?
변화.
네. I.M 씨는 늘 셀카 각도가 비슷해서 멤버들이 따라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요새는 좀 안 그런 것 같다고 합니다.
아, 요새 바뀌었어요.
<laughs> 그래요?
우선 자료화면 보시죠.
제가 창균이가 거울 볼 때 하는 거 알아요.
뭐야?
딱 옷을 입습니다.
네.
옷을 입고 2층 가면 전신 거울이 하나 있어요.
맞아. 이거 아니야. 전신걸 제가 가드망이잖아요.
눈한테 무조건 감아야 돼. 아니야, 눈한테 무조건 그래. 이거 딱 보고. 근데 특징 뭔 줄 알아? 특징은 거울을 오래 안 봐. 딱 2초. 이러고 바로 가. 2초. 지나가면서. 이거 보고 가.
아, 너무 좋아.
아, 덥다.
왜냐면 같이 사니까 이게.
그러니까 거울 2초 완전 공감 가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 표정을 약간 미는, 고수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얼굴 컨디션을 구애받지 않고 좀 어느 정도 평탄 치는.
아, 계속 저렇게 찍으면 어느 정도 계속 나오는.
네네네.
요즘에 어떻게 찍으세요?
아, 요즘은 이렇게 찍어요.
좀 달라졌다 그러던데.
셀카 찍으면 뭐 셔누 이렇게 찍죠?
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찍거나.
거울 셀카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하거나 뭐 앉아서 찍을 때. 앉아서 찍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잖아요. No. 창균이는 일단 잠깐만요.
나 이거 본 거 같아. 나 이거 본 거 같아. 본 거 같아. 이거 올린 적 있지? 이거 올린 적 있어.
그리고 이렇게 사진 올린 다음에 제목을 뭐 점을 하나 찍거나 이모티콘 하나.
이모티콘 하나.
그렇지. 이렇게 하지.
운동을 좀 하다 보니까 이게 이 숄더 패킹을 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렇게 뒤로 넘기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사진 찍을 때.
네.
인정하세요?
뭐 인정.
이거 인정할 수밖에 없죠.
네, 제가 그러고 찍은 사진들이 있어요.
저 그 하나만 요청드려도 돼요?
네네.
옛날 그 이거 있잖아요. 한 번만 이렇게 튜토리얼로 하나 이렇게 보여주세요.
일단 턱을 많이 들면 안 돼요. 턱을 이 정도에서 한 15 정도? 15? 그리고 원래 찍는 이 각도에서 입을 또 15도 내려주세요.
아, 여기서 15야?
위로 15도 밑으로 15도.
30도가 벌어지게. 그래서 한 이 정도.
오케이.
그래서 핸드폰을 내리 깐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네. 거기서 그냥 찍으시면 돼요.
거기서 눈썹
눈 해야지, 눈 해줘야지.
에이, 제일 중요한 걸 빼먹었네.
야, 눈이 키포인트네. 빨리 눈을 빨리 해야지, 마.
살짝 그 자기가 눈을 감았을 때 느낌이 있는 쪽을 눈을 감아요.
한쪽 이거지 뭐.
아.
잘 감기는 쪽.
그렇게 귀엽게 하면 안 돼요, 주헌 씨. 보조개 들어가면 안 돼요.
나 그냥 이렇게만 해도 돌아가.
그럼 귀여워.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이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렵다.
해보겠습니다.
예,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이건 뭘 판결해야 되지?
뭐였냐?
셀카
I.M 군의 셀카 스타일이 직각 어깨로 바뀌었다.
바뀌었다.
아, 이렇게 형들을 통해서 저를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서 좋았던 것 같고요. 나날이 발전하는 I.M 되겠습니다.
오케이.